대한전자공학회 2025년도 추계학술대회에서 3D 의료 영상 분할에서 Spark 3D의 성능 극대화를 위한 충분한 학습 시간의 필요성에 대해 발표하게 된 가천대학교 AIMHI 연구실 학부연구생 송민의입니다. 본 연구는 최근 3D 의료 영상에서 주목받는 Self-Supervised Learning 방법론인 Spark 3D의 잠재력을 재평가하고 학습 시간과 성능 사이의 상관관계를 규명한 연구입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abstract입니다. 최근 의료인공지능 분야의 OpenMind 벤치마크를 통해 나온 성능을 봤을 때 오히려 구조적으로 더 정교하게 설계된 Spark 3D 모델보다 오히려 단순한 구조인 masked autoencoder 모델이 성능이 더 낮게 측정되는 현상이 관찰됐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결과가 모델의 구조적 결함이 아니라 S3D가 수행하는 사전학습 시간이 불충분했기 때문이라고 가설을 세웠습니다. 이를 검증하기 위해 사전학습을 기존 1000 epoch에서 1500 epoch으로 연장한 결과 MAE와 달리 S3D는 유의미한 성능 향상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먼저 introduction입니다. 의료영상 분석에서 병변이나 장기를 정확히 나누는 semantic segmentation은 정밀 진단과 치료 계획 수립에 있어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를 위해 보통 nnUNet 같은 표준 framework를 사용하여 모델을 스크래치부터 학습하거나 대규모 dataset으로 사전훈련된 모델을 fine-tuning하는 방식을 주로 사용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지도학습 기반의 방식은 전문가가 직접 데이터 labeling을 수행해야 한다는 고질적인 한계가 있습니다. 이러한 비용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대안으로는 최근에는 자기지도학습, 즉 Self-Supervised Learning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SSL은 레이블이 없는 대량의 데이터를 활용하여 모델이 데이터 자체의 내재적인 특징을 학습하고 스스로 학습하게 만드는 패러다임입니다. 모델이 스스로 만든 pseudo label을 통해 학습하며 데이터의 구조와 관계를 깊이 이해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를 통해 labeling 비용은 획기적으로 줄이면서도 모델의 성능은 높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론적 기대와 실제 임상 적용 사이에는 여전히 좁히기 힘든 간격이 있었습니다. 화면의 표는 OpenMind 논문에서 제시된 벤치마크 결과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다양한 최신 방법론들을 적용하여 fine-tuning을 거쳤음에도 불구하고 모든 방법론들의 평균 Dice score가 여전히 70%대에 머물러 있습니다. 심지어 가장 높은 성능 향상을 보였던 MAE조차도 실제 의료 현장에서 신뢰하고 사용하기에는 여전히 아쉬운 성능을 보이고 있습니다. 더욱 흥미로운 점은 S3D 모델에서 관찰된 성능 역전 현상입니다.
이론적으로 구조적 한계를 보완, MAE의 구조적 한계를 보완한 Spark3D 모델이 단순한 MAE보다 더 낮은 우수한 성능을 보여야 마땅합니다. 하지만 실제 벤치마크 결과를 보시면 정반대였고 더 복잡한 모델인 S3D가 오히려 더 낮은 성능을 기록했습니다. 저희는 이 역설적인 결과가 모델의 구조의 문제가 아닌 불충분한 사전 훈련 시간이라고 가정했습니다. 일단은 먼저 왜 이런 가설을 세우게 되었는지 두 모델의 방법론적 차이를 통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masked autoencoder 모델입니다. 이 방식은 입력 영상의 75%를 무작위로 masking하고 이를 복원하도록 학습합니다. Transformer 아키텍처에서 큰 성공을 거둔 이 방법론은 CNN 구조에 그대로 적용하게 되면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CNN 특성상 convolution 연산을 sliding window 방식으로 수행하게 되고 이 과정에서 layer를 거쳐갈수록 receptive field가 넓어지게 됩니다. 결국에는 마스크되지 않은 주변 픽셀의 정보가 저희는 0인 값을 기대하지만 마스크되지 않은 픽셀의 정보가 영역 안으로 흘러 들어가게 되면서 모델은 의미론적 문맥을 이해하여 학습하는 게 아니라 단순한 정보, 즉 shortcut에 의존해서 정답을 맞히는 일종의 단순한 학습을 하게 됩니다. 즉 모델이 풀어야 할 학습의 과제가 더 쉬워지는 셈입니다. 반면 Spark3D는 이러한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설계됐습니다. S3D는 sparse convolution을 사용하여 마스크된 영역의 연산을 아예 제외하고 layer마다 한 개 downsampling된 마스크를 다시 적용하여 information leakage를 원천적으로 차단합니다. 또한 통계적 분포 불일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유효한 값들만 사용해서 즉 마스크되지 않은 값들만 사용해서 정규화를 수행하게 되고 이렇게 되면 모델은 더 이상 단순한 학습을 하지 않고 오직 보이는 정보만을 통해서 문맥을 추론해야 합니다. 결과적으로 S3D가 수행해야 하는 학습 과제는 MA보다 훨씬 더 어렵고 복잡한 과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저희의 핵심 연구 가설이 도출됩니다. 과제가 어려우면 이를 숙달하는 데에는 당연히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기존 벤치마크에서 사용한 1000 epoch 과제가 쉬운 MA에게는 충분했을지 몰라도 어려운 과제를 수행하는 S3D에게는 부족했을 것이라는 가정입니다. 따라서 저희는 사전학습 시간을 1.5배인 1500 epoch으로 늘린다면 S3D가 비로소 제대로 학습되어 잠재력이 발휘되고 성능이 역전될 것이라고 가정하였습니다. 이러한 가설을 여러 방면으로 검증하기 위해서 저희는 서로 다른 modality와 난이도를 가진 세 가지 표준 dataset을 선정하여 실험을 설계했습니다. 심장 MRI dataset인 ACDC와 복부 CT dataset인 Ki719, 그리고 뇌 전이암 MRI dataset인 SBM입니다. 특히 SBM dataset은 병변이 작고 다양하여 가장 난이도가 높은 dataset으로 분류되는데 저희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난이도에 따른 성능 변화를 관찰하기 위해 이 dataset에서의 결과를 특히 주목했습니다. 또한 train과 테스트의 split value는 OpenMind set 논문에서 제시된 비율을 따랐습니다.
다음으로는 Pre-train Configuration입니다. MAE와 S3D 두 모델에 대해 실험을 진행했으며 기존 연구와 동일한 1000 epoch 모델을 baseline으로 두고 저희가 제안하는 1500 epoch 모델을 각각 생성하여 비교하였습니다. 공정한 비교를 위해 optimizer나 learning rate, masking ratio 등은 그 외 모든 훈련 조건은 동일하게 통제하여 동일한 환경에서 평가가 이루어지도록 설계했습니다. 다음은 fine-tuning configuration입니다. 앞서 사전 학습된 가중치를 그대로 가져와서 실제 segmentation task로 학습시켰습니다. 이때는 학습 시간이라는 변수가 결과에 영향을 주지 않도록 모든 모델을 동일하게 150 epoch 동안 학습시켰으며 모든 설정은 nnUNet 표준 framework를 따랐습니다. 최종 성능 평가는 Dice Similarity Coefficient를 지표로 사용했습니다. 다음으로는 본 연구의 핵심인 실험 결과를 확인하시겠습니다. 먼저 MAE의 결과를 보시면 학습을 1500 epoch으로 늘렸음에도 불구하고 평균 성능이 80.2에서 80.01로 오히려 소폭 하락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는 MAE가 이미 1000 epoch 시점에서 성능이 포화되었으며 추가 학습이 오히려 과적합을 유발했음을 시사합니다. 반면 S3D는 학습 시간을 늘리자 평균 성능이 80.69에서 80.12%로 향상되었습니다. 특히 가장 난이도가 높은 SVM dataset에서 1.11%라는 가장 큰 폭의 성능 향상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어려운 과제일수록 충분한 학습 시간이 오히려 이런 어려운 과제일수록 충분한 학습 시간이 성능 발현에 결정적이라는 저희의 가설을 강력하게 뒷받침하는 결과입니다. 이러한 결과는 validation loss 그래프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화면의 그래프를 보시면 1000 epoch 이후 두 모델 모두 전반적으로 손실이 감소하는 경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최종 수렴 지점입니다. MAE를 나타내는 파란색 점선보다 S3D를 나타내는 주황색 실선이 결과적으로 더 낮은 값으로 수렴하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는 S3D가 추가 학습을 통해 데이터의 특징을 조금 더 정밀하게 학습했음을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결과입니다. 다음으로는 결론입니다. 본 연구는 S3D의 성능 저하의 원인이 모델의 구조적 결함이 아닌 학습 시간의 부족에 있음을 규명했습니다. Information leakage가 원천 차단된 S3D는 일반 모델보다 훨씬 고난도의 학습 과정을 거치므로 잠재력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충분한 훈련 시간이 필수적이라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또한 실제로 충분한 시간이 주어졌을 때 S3D는 MAE보다 더 큰 폭의 성능 향상을 보였으며 그 중에서도 가장 난이도가 높은 SVM dataset에서 성능이 비약적으로 향상되었다는 점은 본 연구가 입증한 가장 큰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연구의 한계점과 향후 방향입니다. 학습 시간을 늘려 성능 향상을 이끌어냈지만 50% 늘어난 연산 비용에 비해 성능 향상 폭은 크지 않아 효율성 측면에서 아쉬움이 좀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따라서 향후 연구는 단순한 학습의 양을 늘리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사전학습 설계 자체를 근본적으로 재고하는 방향으로 진행할 계획입니다. 나아가 현재의 패러다임을 뛰어넘는 새로운 접근법을 모색함으로써 CNN 아키텍처의 잠재력을 이끌어내는 방향으로 연구를 확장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네, 네.
질문 하나 더 저 궁금한 게 있는데 그 MAE 학습을 할 때 SS를 수행을 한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럼 맨 처음에 masking에서 들어간다고 했는데 픽셀 단위로 masking이 되는 것처럼 보였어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kernel 연산할 때 이제 masking된 부분이랑 다른 특징이 남아있는 부분을 한 번에 겹쳐가지고 그게 이제 좀 약화된 특징으로 돼서 그래서 학습이 조금 잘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서술을 해주셨던 것 같은데 그럼 kernel 모양대로 masking을 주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Kernel 모양대로 masking을 준다는 게 어떻게?
이제 보면은 3 곱하기 3 kernel 있잖아요.
네. 네.
그럼 그 3 곱하기 3 kernel 크기만큼 masking을 주고요. 거기 채널에 대한 depth를 전부 다 masking을 줘버리면 그 부분이 아예 사라져가지고 convolution 연산을 진행을 해도 masking이 돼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3 곱하기 3 kernel 안에 다 masking하고 나머지를 그러면 또 똑같이 거기 부분에 sliding window 방식을 사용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또 정보 다음번에 있어서 information leakage가 발생한다는 점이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질문 혹시 있으신가요? 제가 시간이 많이 남아서 질문 몇 개 하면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제가 의료 영상의 동향을 잘 몰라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왜 굳이 MA를 CNN에서 하는지, 아까도 앞서 발표하신 분들 보면은 이제 CNN, ViT, 원래 기본적으로 MA는 ViT 구조에서 제안된 것인데 왜 구조적 매칭이 잘 안 되는 CNN에서 MA를 하고 있는지 일단 첫 번째, 그냥 ViT MA를 쓰면 안 되나요?
말씀드려도 될까요?
네.
네, 그 의료 영상에서는 nnUNet이나 U-Net 같은 그 CNN 구조의 framework가 아직도 성능이 vision transformer보다 더 높은 성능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OpenMind 논문에서는 ViT도 MA를 적용해서 했는데 실험 성능은 CNN 구조에서 적용한 MA가 더 높은 성능을 기록했습니다.
실험적으로 아직 ViT가 의료 영상에 대한 semantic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
네, 맞습니다.
두 번째로는 지금 학습 시간이 부족하다고 해서 1500 epoch으로 늘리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사실 제가 DICE 퍼센테이지 향상을 보니까 0.5% 이하인데 어떻게 보면은 그게 약간 oscillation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정확하게 verification 하려면은 ablation을 하는 게 좋다. 예를 들면 1000, 1500, 2000, 2500, 3000 했을 때 정말로 epoch이 정말 증가하면서 계속 꾸준히 consistently하게 improvement가 발생한지를 봐야 되고, 근데 만약 지금 실험하신데 1500에서는 약간 0.43이란 퍼센테이지 증가가 있었지만 2000 epoch을 돌았는데 다시 또 떨어졌다. 그러면 그건 약간 oscillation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사실 ablation이 필요하다고 좀 코멘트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혹시 다른 질문? 예, 없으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혹시 박창준님 오셨나요? 아, 예.